이 추운 계절에 오, 파릇파릇한 야채, 채소들이 쌈채소 모든 것이 이렇게 예쁘게 자라고 있는 곳에 왔어요. 와, 지금 이 계절에 이 배추 좀 보세요. 배추가 이렇게 잘 자라고 있어요. 대단하죠? 와, 배추가 이렇게 잘 자라주고 있어요. 와, 진짜 어머나, 겨울이라는 것을 잃어버릴 정도로 이렇게 예쁘게 잘 자라주고 있는 배추밭에 왔는데 강아지들이 자기들 또 모델 좀 해보겠다고 이렇게 따라 붙고 있네요. <laughs> 꼬리를 치고요. 꼬리를 흔들고요. 배추가 이렇게 잘 자라주고 있어요. 아우, 대단합니다 정말. 배추가 건강하게 맛있게 잘 자라주고 있는 오, 농장에 왔어요. 요즘은 재배 농법도 정말 야, 신기술이네요. 정말 상추가 지금 이 속에서 자라고 있어요. 보세요. 파이프 모양으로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상추를 재배하고 계시네요. 와, 요즘은 기술이 너무 좋아요. 정말 대단한 기술력인 것 같아요. 이쪽 면에서 보신다도 이렇게 파이프 모양으로 이렇게 재배를 하시네요. 이렇게 잘 자라주고 있어요. 아주 말도 더듬어지네요. 이쪽에도 또 각종 쌈채소, 샐러드용 쌈채소들이 이렇게 또 건강하게 잘 자라주고 있고, 아주 지금 겨울이라는 계절을 무색하게 할 만큼 이렇게 풍성하게 잘 자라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저도 정말 감동받았어요. 오, 대단하죠? 이렇게 농사하셔서 다 친환경법으로 농사를 하셔가지고 출하를 하신다네요. 아이고, 강아지들 둘이가 난리가 났어요. <laughs> 이쪽에 또한 또 이렇게 파릇파릇한 쪽을 보이고 났더니 이거는 적색의 쌈채소 여러가지 골고루 잘 자라주고 있는 모습을 움직이면서 살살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좀 보세요. 와, 진짜 대단한 친환경 농법인 것 같아요. 우리의 기술이 날마다 발전되고 개발되는 것을 우리 눈으로 볼 수 있습니다. 대단하죠? 바닥에 땅에만 심던 것이 아니고 이런 식으로 재배를 하고 계신 것을 저는 놀라운 마음을 금치 못하고 보고 있습니다. 강아지들이 계속 따라와요. 놀아달라고 자기들끼리 싸우면서. 아우, 정말 탐스럽게 예쁘게 자라고 있고. 어머, 여기는 또 적상추. 와, 적상추 재배하는 곳이에요. 예쁘게 진짜 풍성하게 잘 자라주고 있네요. 이쪽에는 또 청상추. 와, 대단하죠? 와, 얼마나 진짜 예쁘게 풍성하게 잘 자라주고 있는지 놀라울 정도예요. 적상추, 청상추 이렇게 잘 자라주고 있고요. 이렇게 풍성하게 건강하게 잘 자라주고 있는 쌈채소, 샐러드 채소가 되겠죠? 이런 채소들이 우리 식단에 올라오면은 우리는 건강을 위해서 섭취할 수 있고요. 너무 좋은 곳에 와서 저는 지금 영상을 담고 있습니다. 여기는 전부 친환경 재배랍니다. 대단하죠? 정말로. 규모도 대단해요. 정말 대단한 규모예요. 멀리 이렇게 다 비춰드리면 이렇습니다. 진짜 대단하네요. 여기 로메 상추도 있네요. 와, 대단해요, 정말. 어쩌면 이렇게 이 한겨울에 이렇게 재배를 잘 하실까요? 놀랍게도 좋은 곳에 와서 저는 이 겨울에 이런 곳에 올 수 있다는 것만 해도 호강이네요. 눈호강 단단히 하고 있습니다. 단단히 단단히 눈호강하고 있어요. 정말로 정말로요. 감사합니다. 봉선화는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건강하세요.